여기서 직각을 모두 쳐서 표시하고 몇 개니에요? 하람아, 여기서 직각삼각형 직각이 몇 개 있을까요?
저요?
한 개.
아닌데. 한 개 아닌데. 몰랐냐?
자, 이거 직각인지 보려면요, 요런 거 있잖아요.
몰랐어. 네. 한 개.
이렇게 갖다 대면 돼요. 여기 직각이 되니 안 되니?
돼요.
얘가 글씨 쓰고 있다. 후덜덜. 무서웠어. 여기 직각 됩니다. 그러면 표시를 하자, 우리. 인간적으로 이렇게 연필로 표시를 하고. 근데 또 될 수 있을 것 같은 게 있는데 얘 될까?
안 돼요.
얘는?
안 돼요.
여러분 똑똑하다. 얘는?
안 돼요.
얘는?
돼요.
근데 이 두 개가 좀 약간 애매한데 봐봐. 이것도 살짝 대보는 거야, 이렇게.
안 돼요.
그래, 그래. 그럼 여기 몇 개다?
90도가 넘어요.
맞아. 여기 몇 개야?
몰라요.
한 개가 되는 거죠.
예, 맞았다.
근데 지금 너무 중요한 말을 했어, 준호가. 얘가 지금 90도가 넘죠? 이 짝이 90도가 90도보다 크다. 이렇게 쓰고 싶었던 겁니다. 얘가 지금 90도보다 커요. 아, 너네 90도가 뭔지 모르는구나.
아니, 알아요. 직각이잖아요.
맞아, 직각보다 커요. 내가 근데 착각을 했어. 직각보다 커요. 그럼 얘가 직각보다 크면은 얘는 직각보다 어떨까요?
작아요.
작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약간 누운 것도 작아요.
두 개 합해가지고 지금 딱 180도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런 어떤 특징이 있어요. 얘가 좀 많이 가져가...
근데 선생님, 이게 180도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일직선은 무조건 180도예요. 정확하게 반 나눠야 나 90, 너 90 가져갈 수가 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저게 약간 빼뚫을 수도 있어요.
그래, 얘가 좀 빼들잖아. 그러니까 얘가 좀 더 많이 가져가진 거지. 욕심쟁이. 얘가 좀 많이 가져갔기 때문에 얘는 90보다 작게 되는 거야.
네.
여튼 그렇고 2번 볼게요. 얘 직각 몇 개냐?
네, 세 개요.
3개 맞아요?
네.
너무 똑똑하다. 그래, 3개. 여기 위에 하나.
거기 밑에 하나.
여기 하나.
거기 가로선 하나.
여기 하나. 만약에 여기 좀 헷갈리면은 아까 이런 포스트잇 같은 걸로 갖다가 똑똑하다.
아, 안 헷갈려요.
자, 이렇게 해보셔도 돼요. 여기선 정답은 3개가 되겠습니다.
예, 맞았다.